<laughs> 근데 이 정도면 평타 이상은 치신 거라고 봐야죠.
어, 근데 아무튼 비디오도 꽤 많이 팔리고 했다고 그러는데 이 편이 안 나오는 거 무섭.
제작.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이번 시간은 지난번 약속을 지키는 의미에서 킹덤 오브 헤븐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십일월 십일일에 개봉이래요.
아, 이거 참 개봉한다면서요?
디렉터스 컷. 네, 디렉터스 컷 개봉하는데 오십오 분.
야,
장장 오십오 분.
오십오 분.
연장, 연장.
아, 그래요?
그게 원래 지금도 백사십사 분 짧지 않아요.
네.
근데 오십오 분 연장해서 거의 세 시간을 꽉 채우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저는 영화 보고 되게 사실 좀 별로였거든요.
맞아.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컷이 사십오 분, 사오십 분 잘리는 바람에 스토리 개연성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아까운 영화가 죽었죠.
음, 음. 네. 그 해외 평론을 얘기 들어보니까, 어, 그 디, director's cut과 그것이 아닌 이제 극장용, 극장용을 두 개를 비교하면 그냥 하나는 돈 많이 쓴 블록버스터, 또 하나는, 어, 서사가 있는 에픽, 이렇게 평이 다르더라고요. 에, 유튜브 좀 찾아보시면 잘린 영상 부분들이 나와 있어서 저는 그 부분 보니까 와, 확실히 감독판이 훨씬 낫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 일단 처음에 도입부부터 개연성이 훅 떨어지는 데다가 내가 네 애비다라고 하고 등장하잖아요. <laughs> 정말 아니, 오 분, 오 분 십 분 만에 들어, 들은 제일 쇼킹한 얘기가 주인공이 몇 마디 하기도 전에 내가 네 애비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이렇게 되면서부터 개연성이 뚝뚝 떨어져 버리니까 사람들이 서부 활극 보듯이 봐버린 거였어요.
그러니까요.
십자군 요 시대가 정말 기사시대의 절정이자 끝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할 수 있는 나라가 별로 없어요.
음.
자기들도 이해 잘 못할걸? 근데 그런 부분을 너무 잘 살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는 개연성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음. 근데 사실은, 어, 저는 이제 프로덕션 프로듀서로서, 어, 제가 아는 한 director's cut이 왜 나오느냐, 그리고 이제, 에, 극장판 그냥 일반 상영본이 왜 나오냐는 그냥 그 프로듀서 마음이에요.
<laughs> 그럼 킹덤 오브 헤븐을 하면서 이게 역사적 배경이 많은데 영화를 평을 하면서 역사 얘기하고 막 정신이 없으니까 그냥 첫 편은 역사적 배경으로 해서 이 영화랑 관련해서 십자군 전쟁의 역사를 잠깐, 그러니까 가능하면 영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짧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십자군 원정의 배경 같은 건 생략하고 예루살렘 왕국이 이제 일 차 십자군 원정이 희한하게 성공을 합니다. 그 십자군이 구 차까지 있는데 제일 엉성한 십자군 일 차였는데 세상은 참 상대적인 게 쟤들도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아. 네. 음.
최초잖아요.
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군요.
예, 그러니까 오, 오는 걸 알긴 알았는데 안 돼 있다가 갑자기 준비가 되냐고.
네.
나라는 쪼개져 있고 그, 그 당시 거기가 또 극도로 분열돼 있었어요.
음.
누구는 오십 년 일찍 시작하거나 오십 년 늦게 시작했어도 안 됐을 거라고 그러는데 하여간 그 바람에 절묘할 때 상륙을 해가지고 절묘하게 운 좋게 예루살렘을 함락시키죠.
음.
이게 십자군 역사상 유일무이한 성공인데 좌우지간 그렇습니다.
아. 네.
제일 엉성한 팀이 가장 운 좋게 성공했다.
음.
근데 이게 더 커진 거야. 얘들이 돌아와서 전 유럽에다 봐라. 이런 기적이 수도 없이 일어났다.
음.
진짜 봐도 기적 같긴 해요.
네.
그래가지고 예루살렘 왕국이 생깁니다.
네.
그런데 이게 십자군이 연합군 세력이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왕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단일 국가가 아니라 거기 참전했던 여러 명들이 또 유럽이 원래 그 봉건제니까 땅을 나눠 가집니다.
음. 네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예루살렘 공국이라고 하는 이유가 공우백 자작, 그래서 뭐 백작령, 자작령 이런 자잘한 것들이 있어요.
네.
가장 큰 게 이제 공작령인데 공작령 안에는 또 이제 뭐 백작령 이런 게 있죠.
네.
그래서 여기 발리앙 같은 경우도 자작인가 그럴 거예요. 백작은 아니고 자작인가 그럴 텐데 이 여기서 이제 강력하게 나오는 레이몽드, 레이몽.
음. 네.
얘가 이제 트리폴리 쪽에 있는 집안인데 이 레이몽 집안이 백, 예루살렘 공국 중에서 굉장히 큰 나라, 굉장히 전통이 있는 나라입니다.
음.
음, 그래서 걔가 그렇게 세게 나오는 거죠.
네.
갑자기 막
그 왕이 된 그 사람이 레이몽인가요?
아니, 악당으로 나오는데 살라딘 누이 죽이고, 어,
아닌가? 예, 예, 예. 예, 예, 그 이름을 뭐라고 레이몽 말고 뭐 간단하게 부르던데.
음, 그, 그리고 이제 기는 걔가 아니고 저기 영국에서 쫓겨나오네.
아,
음, 걔는 개망난이어서 추방당했는데, 음, 걔 원래 그 사장 리처드네 집안인데, 추, 음, 네, 추, 추방당해 와서 이제 끝까지 흘러 들어온 거죠.
음. 아, 네네네. 나쁜 놈이 둘이네요. 맞아. 네.
음, 아무튼 뭐 그렇게 돼서 예루살렘 왕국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 개의 공국과 백작령 이런 식으로 짜개져 있는 나라다. 그렇기 때문에 왕이 있긴 있어요. 예루살렘 왕국에. 우리 이번에 나중 보두앵 지방같이 왕이 있긴 있는데, 왜냐면 처음 일 차 십자군이 성공할 때 공적에 따라서 크고 작은 땅이 나누어지고, 뭐 그 그 예루살렘의 수호자 뭐 이렇게 돼갖고 왕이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왕이 아니라 이제 위에 위원회 왕 같은 스타일이죠.
음, 네. 음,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됩니다.
음, 네,
음, 근데 이렇게 십자군 자체가 왕, 예루살렘 왕국 자체가 여러 개로 쪼개진 나라고 국적도 다 다르고 통일 권력도 없고 그
네, 네. 어, 저는 예루살렘 왕이라는 건 처음 알았어요.
예루살렘 왕국이라는 게 원래 있죠.
이, 아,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게 연합체다 보니까 그리고 나라도 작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저 아니 주변에 트리폴리까지 주로 이게 예루살렘보다는 저 북쪽, 그러니까 소아시아가 이렇게 돼 있으면 꺾어지는 부분부터 해가지고 해안가를 따라 이걸 레판트 지역이라고 하는데 레바논, 팔레스타인, 그 위에 시리아 이 라인의 해안 무역 요충지를 다 장악을 해요.
예루살렘 그거 하나? 달랑? 아, 아, 음.
그러니까 돈은 되는 나라예요. 또 이게.
저는 이런 나라가 있었다는 존재 자체를 요번 영화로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예, 예루살렘 왕.
음, 그래서 요게 그런 봉건적인 공국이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생겨요. 사실 십자군 왕국에서 제일 문제는 뭐냐면 인구가 적다는 거예요.
음,
누가 거기 와서 사는 애들도 있지만 유럽에서 그 발리앙이 그런 말 하잖아요.
음,
죽인 저기 그 사제 형제를 죽인 다음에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죄가 사해집니까?
네, 네.
왜냐하면 당시 많은 기사들이 뭐 어떤 신앙적인 문제라든가 인생의 문제 이런 걸 고민하고 뭐 죄를 짓고 하여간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요즘 말로 하면 순례 의무복무하듯이 옵니다.
음, 음,
근데 옛날에는 십자군이라고 오는 게 다 땅 못 받은 놈들, 뭐 범죄자, 하여간 그 중세 유럽의 봉건제에서 소외된 애들이 왔다라고 설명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요즘 연구에서는 그게 이제 부정이 돼요.
음.
그런 애도 있었지만 정작 잘 나가는 애들도 많이 왔다.
아, 그렇지 않은, 예, 그렇지 않은.
예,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아니 미쳤냐, 멀쩡한 놈이 거기 왜 가냐.
네.
그러니까 뭐 상속을 못 받았거나 서자거나 이런 애들이 갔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중세 사람은 멀쩡한 애도 가더라.
아, 아, 예, 예.
그래서 브레이브 하트에 나오는 영국왕 에드워드 일 세도 십자군 기사로 왔었고, 그리고 십자군 기사로 오는데 정말 일생 생명도 위험하지만 오는 중에 이 영화도 뭐 오다가 배 탔, 배가 침몰하는 거 있잖아요.
음,
오다가도 죽지만 엄청난 비용이 들어요.
그렇죠. 비용이, 아, 그러면 요즘에 그, 그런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여행비를 다 대야 되니까.
지금 제, 저의 느낌은 요즘도 그 회교들이 꼭 거기 한 일생 한번 가는 게 그,
어, 네. 예, 평생 한 번 간다고. 예. 뭐 개모임하고 뭐 십 년 돈 해서 가잖아. 똑같아요. 그래서 서약을 하는 거야. 네.
가면 나는 천국 간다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음, 뭐 꼭 그런 것, 아니 꼭 그런 것도 아니고 하여간 신앙심의 결과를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사람이 상당히 많았어요.
죄가 다 사해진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해서 거의 십 년을 준비해서 오는 사람도 있고, 이래서 이제 또 나중에 이제 성전기사단 같은 데 돈을 꿔주지.
음,
십 년 후에 가면 나이가 들었는데 어디 거기 가서 전쟁을 해.
음,
지금 갔다 와. 돌아와서 이 부 이자로 십 년, 삼십 년 거치 이십 년 상환 뭐 이렇게 해서 갚어.
이렇게 해가지고 성전 기사단이 부자가 되고 그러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근데 그것도 성전 기사단이 꼭 돈놀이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금융은 필요해서 생기는 거잖아. 그걸 악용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음,
뭐, 그렇죠. 필요한 사람한테 아주 고리대금만 아니면.
그렇죠. 자기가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도 있고 있는 거니까.
음,
아무튼 그렇게 돼서 십자군들이 오면 이 사람들이 삼, 사 년 동안 복무를 하고 가는 거예요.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애들이 오니까 나가서 전투를 잘 못해요. 원래 중세 유럽 기사라는 애들은 이거 하나는 최고거든. 거기도 나오지만 이건 잘해. 그 영화도 나오잖아. 우리 기사가 몇 명이나 상대할 수 있냐. 뭐 세 명, 다섯 명은 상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협지를 하도 많이 봐서 혼자서 백 명 죽이는 걸 보고 살아왔기 때문에 뭐 둘을 해치운다 이러면 뭐 저게 뭐야 그러는데 저쪽 애들도 나름 저기 훈련받고 그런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애들하고 이런 애들이 붙어 두 명, 세 명, 다섯 명 때려눕힌다는 건 보통 맘 힘든 게 아니에요.
아니, 제가 그 발리앙, 그 주인공의 아버지가 기사 몇 명 데리고 있나? 백 명. 그래서 푹 백 명?
그렇죠.
<laughs> 진짜 백 명? 그랬는데 생각해보면 그 박사님 말씀대로면 기사니까 거기에 뭐 딸린 종들이랑 뭐랑 이렇게 생각하면은 꽤 인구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 기사 한 명의 중무장을 비용을 대려면은 삼백 호 마을 천 호 정도의 가구가 있어야 돼요.
음.
소가 몇백 마리예요.
소가 백두밖에 안 되던데. 백두가 천두밖에 안 되던데.
아니, 그러니까 그 유럽 기준으로 그 기사의 무장을 대려면 소가 몇백 마리 있는 마을이 있어야 돼요. 다 한 번에 다 죽일 수는 없으니까.
그럼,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게 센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와서 성을 지키는데 문제는 얘들이 이런 식으로 온 애들이 되다가 원래 중세 기사라는 게 힘으로 하는 애들인데다가 모였다가 가는 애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손자병법 얘기도 하지만 군대를 통제하고 대규모 군대를 유지하고 전술적 행동을 하는 건 저쪽 그 아랍의 그 사막 부족 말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라크나 이런 그쪽 애들이 훨씬 잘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십자군하고 붙으면 야전에서 막 작전 짜고 이렇게 움직이면 맨날 십자군이 져.
음, 그렇군요.
야전에서 이기기 힘들어요. 그러면 성에 들어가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성은 성벽이 그래서 십자군 성벽이 되지.
그 예루살렘 성벽이 뭐 여기 빼놓고는 안 뚫린다 이렇게
근데 그거 말고도 그 전에 뭐 알레포니 그 유명한 도시들, 트리폴리니 이런 애들이 다 성, 십자군 성들이 좋아가지고 웬만하면 함락이 안 돼.
나
심지어는 뭐 오십 명이 지키는 걸 몇만 명이 공격해서 함락 못. 원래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전에도.
그러니까 예루살렘 그 나중에 발리앙이 거기 사수할 때 실제 기록에 하면 기사가 둘밖에 없다. 야, 그럼 이걸 어떻게 사수하니?
음,
주민들이 다 도망가거나 항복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이전부터 십자군 요새를 뭐 일곱 명이 지켰다. 이런 다 지킨 건 아니고 함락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전설적인 <laughs> 이야기들이 오랫동안 전해져 왔어요.
음. 정말 전설 같군요.
네, 그래서 특히 십자군 이 기사들이 성을 지킬 때 그, 그 효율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소수 병력으로 성을 지키는 사례가 굉장히 많았어요.
오.
그러니까 성을 그래서 얘들이 버티는 거예요. 나가면 죽는데 들어와서 지키는 건 잘하고.
음. 아니, 근데 저는 그 발리앙이 실존 인물이라는 거 네, 토전사 보고 말씀하시던데 이렇게 잘생길 수 없다.
그 인터넷에서 요즘 인터넷에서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 원래 거의 저기 작은 아버지 뻘이죠. 그 에바그린의 작은 아버지 뻘이지.
어, 그러면은 어떻게 역사가 그 사람이 실존으로 거기서 그렇게 성을 지킨 건가요? 일단?
예, 그건 맞아요. 그리고 발, 그 사건 자체는 맞아요.
그게 그게 그 그 사건이 팩트예요.
네, 그게 팩트예요.
아,
그리고 이제 뭐 주변에 약간 바꾸긴 했지만 발리앙이 뭐 나름대로 그 저기 뭐 괜찮은 명성이 있는 사람이었던 건 맞아요.
예. 아, 그, 그, 그러면 아버지의 뭐 서자였다, 뭐 이런 거는 좀 아닌 걸까요?
그런 얘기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게 얘들이 원래 서자 개념이 좀 애매해가지고 뭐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온 게 아니고 원래 거기 있었, 있었죠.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뭐 있다가 오고 이런 얘기는 아니고 원래 거기서 네, 원래 거기서 명성 있는 사람이었고 보도행 사세도 굉장히 존중하고 이러던 사람이었어요.
음. 아, 그럼 그 여행 이야기는 좀 영화적인 그, 네네네.
음, 아무튼 이렇게 돼서 십자군이 밖으로 나가지 확장도 안 되고 아랍 애들이 먹지도 못하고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랍 사람들도 점점 단결할 거 아니에요.
예. 네. 네.
일 차 십자군은 운이 좋아서 만들어졌다. 그럼 쟤들을 내쫓자.
그렇죠. 네.
그래서 얘들이 점점 단합할 거란 말입니다.
음.
근데 이게 실제로 전쟁을 하면요. 옛날 전쟁은 결국은 다 약탈이잖아요. 뭐 하고 하니까 약탈은 기본이거든.
그렇죠.
얼마나 잔인하게 하냐가 문제예요.
그럼.
그러면 사자가 하지 말라고는 못해. 그랬다가 사자가 맞아 죽어.
음.
이게 정말 옛날 전쟁 끔찍한 거는 약탈을 허용을 했잖아요. 한 너무 심해. 이거 말려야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사령관에 나가서 종 땡땡 치고 금지. 택도 없어요.
말 안 듣겠죠.
그 리차드 왕도 그랬고 약탈 이거 안 하면 막지 않으면 당신 왕 못 됩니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그랬더니 완전 무장을 하고 나가서 지네 병사들을 다 때려 패.
네. <laughs> 그냥 종으로 안 되니까.
종 갖고는 택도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쨌든 사제가 위에서 컨트롤을 해서 왕을 가서 니네,
그러니까 사제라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못하게 이렇게는 못하는 거야. 사제 권력이 그렇게 세질 않아. 우리는 뭐 중세는 뭐 사제가 말하면 다 들을같지 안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는 못하지만 그래도 약탈이 진행되다 보면 좀 말리고 이렇게 하는 데 정도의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극렬 분자들은 항상 있는데 그건 또 어디에나 있어. 군인에도 있고 민간인에도 있고 뭐 이 나라에도 있고 저 나라에도 있는데,
뭐 그게 조금 극적인 효과를 주려다가 보면 꼭 착, 정말 착해야 되는 사람이 사실은 그렇지 않아, 않아, 않아 보일 때, 예.
음, 근데 이게 지금 이번에 개봉이 되지만 이 영화 나올 때만 해도 사실 그 이슬람 문제나 이 테러가 이렇지는 않았잖아요.
그렇죠.
뭐 요즘에 같이 거의 민간, 이제는 민간인과 죄 없는 사람을 위해서 죽이고 거기에 대해서 비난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아 지너들이 저지른 죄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도 돼 이런 식으로 세상이 극렬하게 갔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우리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그러게요.
그래서 삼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에 지은 죄 때문에 우리가 너를 오백 년 동안 다시 죽여도 돼 이런 식의 극단적인 논리까지 횡행하니까.
그, 그런 내용이. 감독판을 보면, 감독판을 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디렉터스 컷이 거의 오십오 분이라고 합니다. 오십오 분이 늘어나면은 거의 뭐 짧게 치면은 드라마 한 편이죠. 드라마 한 편이 더 꽂아지니까 얼마나 많이 이 덜어냈겠어요. 정말 회를 쳐서, <laughs> 회를 쳐가지고 뱃살을 다 드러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처음에 이 킹덤 오브 헤븐을 제가 봤을 때 얼마나 실망을 하고 봤는지. 저는 이제 그때 그걸 봤거든요. 그 토전사를 보고 그리고 그 후에 봤는데 정말 얘는 개연성이 없는 애야.
근데
주인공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재밌게 봤는데 조금 애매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영화가 어디 있어요.
아니 뭐야, 얘는 말도 없고 처음에 나타나자마자 말없이 있다가 내가 네 애비다 그러더니 푹 찔러 죽이고 제가 살인을 했습니다. 절 데려가 주세요. 뭐 이런? 아니 그리고 특히 이 배우가 올란도 볼룸이잖아요. 아 얘가 이렇게 영화 저 보면서 그 생각했거든요. 어 이천오 년이면 얘가 도대체 몇 개를 찍고 이거를 한 건가. 반지의 제왕을 찍고 조금 뜰 때쯤이니까 아직도, 아직도 연기가 좀 미숙했던가?
음, 제일 잘 나갈 때.
뭐 요런 생각을 하면서 봤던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오십오 분이나. 그러니까 사실은 뼈, 그 아까 제가 생선 뱃살이 빠졌다고 그랬는데 뼈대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었던 거죠. 그래서 헐리우드 영화는 소위 우리가 말하는 블록버스터는 그 앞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깨 부수고 때리고 박살 내고 막 돈이 펑펑 들어간 티가 팡팡 나는 게 블록버스터예요. 그러니까 이 뒤에 블록버스터 장면을 그 공성 장면을 보여주려고 하다가 보니까 그 많은 그 스토리텔링을 뺐고, 또 한 가지는 그 여왕, 그 시빌라인가요?
예,
예, 시빌라라는 여자가 왜 이 왕위를 기한테 물려주냐. 물론 팩트하고 다르다고는 합니다만은, 어, 그 안에서 나오는 내용은 또 이렇습니다. 자, 이건 뭐 스포일러니까, 어, 보시고, 들으시고 보셔도 돼요. 음, 이 여왕이 아들이 하나 있었다고. 그것도 팩트일까요? 아들이 하나 있대요.
음, 제가 남의 사생활은 좀 관심이 없어서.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 아들이, 어, 왕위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아직 너무 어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아들을 왕위에 올리기 위해서 기하고 흥정을 한 거죠. 흥정을 해서 그럼 우리 아들을 너의 기사로 만들어서 왕위에 올려라. 그럼 내가 너를 왕으로 만들어주겠다. 이 내용이 쏠랑 다 빠진 거고, 거기에 또 하나. 그러니까 이걸 뺀 이유가 저는 그 리들리 스콧이 그 아까 글라디에이터, 글라디에이터에서 좀 써먹었던 내용이라서 빠진 거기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에디터 입장에서 너무 감독이 같은 내용을 좀 우려먹었다는 느낌으로 훑어낸 것 같은데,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모든 거를 그 이 수많은 사람이 다 죽어도 난 상관 안 해. 내 자식만 살리려면 돼. 그래서 거래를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이 아들이 죽습니다.
네.
한센병에 걸려가지고 죽는 거죠. 그러니까 주-, 그냥 죽는 게 아니고 엄마가 죽여요.
그 병에 걸렸으니까.
네, 그래서 자기 거기서 앞, 그 오라버니 얼굴을 딱 꺼내서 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그 병의 진단을 받고 우리 애가 너무 제가 자세하게 얘기하나? <laughs>
그거는 정작 보두앵 사세 어릴 때 얘기하고 막 섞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릴 때 걔가 일곱 살 땐가 열 몇 살 때 가정교사가 이렇게 하다가 손에 감각이 없는 걸 발견해요. 뭐.
아,
근데 어쨌든 그 나이까지 살면서 왕이 됐죠. 그래서 근데 그 바람에 하여간 보두앵 사세는 이 영화 때문에 정말 떴지. 근데 원래 역사에서 평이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좋았는데 그 정말 숨겨진 캐릭터였어요. 그러니까 역시 영화는 뭐 그런 거 하나 찾아야 되나 봐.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숨은 캐릭터.
우리가 영화를 만들었, 만들면 좋을 만한, 어? 무슨 내용이 있을까? 이런 것도 이런 데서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근데 아, 그러고 보니 제가 이 영화 킹덤 오브 헤븐 보면 제일 안타까운 게 마지막 예루살렘 공성전.
음.
당시로서는 공성전 영화 중에 이처럼 극적인 게 없었잖아요.
음.
보통 공성전 하면 막 사다리 타고 올라가고 뭐 밀고 뭐 맨날 그저 올라오면 도끼로 찍고 이 정도나 하다가 막 함락되고 이렇게 끝났는데, 이거는 일단 공성고 쫙 깔고 그 뒤로 모든 영화가 성벽 공성전 영화가 이제 그전에도 공성고 나오긴 했지만 이처럼 짜릿하게 전술적으로 나온 적은 없었죠.
예, 예. 네.
그리고 깨트리는 거 쫙 나오고 그 다음에 성벽에 깃발 꽂, 그 깃발 꽂으니까 발리안이 가서 막 싸우는 게 실제로 그래요.
음흠.
성벽을 공격할 땐 결국 사람은 이길 승산이 있는 곳으로 몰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깃발을 세우는 게 왜 중요하냐면 깃발을 세우면 여기 점령해서 성벽에 교두보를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성벽에 이게 탑이 여러 개 있으면 뺏었다.
이건, 이건 우리가 뺏었다.
그러면 그쪽으로 병사가 확 몰리거든. 그럼 수비대도 확 몰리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교두보를 기반으로 어쨌든 대부분 공격 군대가 수가 많으니까 미친 듯이 올라가서 그 교두보를 확대하면 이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대장기를 꺾으면 그 저기 대장 죽었다 그런 그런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거지만 원래 중요한 거 꽂는 거예요.
아, 원래 음,
왜냐면 사다리 타고 성벽을 겨우 올라가라면 누가 올라가? 다 잘 안 올라가지.
안 올라가죠.
근데 누가 깃발을 꽂았다 그러면 그건 알지. 자, 지금 가면 이긴다. 그러면 막 몰려가는 거야.
누군가는 올라가 있네.
예. 그래서 발량이 미친 듯이 가서 혼 막 들어가 싸워가지고 깃발을 꺾잖아.
어, 그 장면 되게 멋있었어요.
멋있었는데 그때도 그 공성전의 원리를 모르던 사람들은 내 주변에 그런 일이 있었지.
네. 네.
이 뭐야? 뭐 대장이 갑자기 가서 막 깃, 가서 깃발 하나 꺾겠다고. 이놈의 영화는 뭐 처음에는 좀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자, 이렇게 뭐야 리얼리티 같더니 갑자기 중간에 무협지 됐다가 이런다고 비난을 많이 했는데 그 공성전 장면은 사실 수많은 공성전의 엑기스예요.
음. 어, 전 제대로 봤네요. 그럼 그거 그것만큼은 진짜 짜릿하게 봤어요.
음, 그리고 이제 나중에 성벽 집중 포격해갖고 무너뜨리는 것도, 근데 그 무너진 지점도 뭐냐면 일 차 십자군이 무너뜨렸던 집 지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맨날 전쟁은 거기가 거기야.
아, <laughs> 거기 거 거기가 취, 취약 지역이군요.
근데 정말 이상하게, 그러니까 다른 전쟁도 그래.
예.
거기가 취약지구야. 그 우리 생각에 거긴 다시는 안 뚫릴 것 같잖아요.
음. 어, 왜 복방은 완벽하게
또, 또 세상 나고 지나면 또 거기가 뚫려. 그러니까 그때도 그때나 저때나 거기가 뚫리게 돼 있는 데가 거기.
우리 우리 표 우리 식대로 표현하면 터가 안 좋네.
하여간 이상해.
터가. 예.
그래서 거기서 밀고 나가는, 들어오는데 결사적으로 망하는, 이것도 왠지 개연성 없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저 거란 침입, 몽고족 침입 때 귀주성에서 고려군이 버티잖아요.
네. 네.
거의 똑같아요, 내용이.
아.
그 공성전 양상이. 그래서 내가 이 영화 보면서 야, 우리가 나중에 왜 영화 안시성 같은 거 만들 때 공성전 아이디어 짜는데, 그러니까 그 영화 보면은 좀 뭐 흥행도 성공하고 또 비난도 많이 받았지만 그 공성전 아이디어 짜내느라고 노력하는 적이 막 보이더라고.
네네. 아, 예.
없는 거 해보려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먼저 했으면 킹덤 오브 헤븐 장면 그대로 썼어도 됐다고.
아,
심지어는 내가 전에 한번 강연할 때 거란 전쟁을 시간이 없어서, 근데 요즘 그 영화를 못 틀잖아요, 저작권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 장면 그냥 틀어주고 얘기할까도 했을, 할까도 생각했을 정도로 똑같아요.
네네네네.
거의 똑같아요.
음,
뭐 거의 뭐 이런, 그래서 어, 우리가 콘텐츠 하나를 놓친 거죠.
그렇군요.
참 안시성은 아쉬웠어요. 장군님이 목소리가 너무 <laughs> 가늘어서.
아니 뭐 그걸 또 <laughs> 만약에 킹덤 오브 헤븐이 나오기 전에 안시성에서 그 공성 장면을 그대로 썼다면 세계적으로 히트했겠죠. 안, 안타깝지. 그러니까 우리 역사에도 그런 게 있는데 못 써먹은 거야.
아,
제가 떠들어도 돼요, 이렇게.
네네네.
이 영화를 볼 때 그냥 도움이 되려면 전투 장면 같은 거 보면.